하루를 여는 1분 묵상. 우리가 구할 것은, 바울은 유대인들이 구약 성경을 외우다시피 할 정도로 말씀을 잘 알고 있었지만 메시아를 몰라봤다고 지적했다. 이는 말씀을 겉으로만 외우고 인간의 지식으로 공부하는 것으로는 하나님의 진리를 깨닫지 못하는 한계를 보여준다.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되었기 때문에 성령의 지혜로만 그 뜻을 온전히 깨닫고 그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다. 이러한 유대인의 무지에 대해 이사야 선지자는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고 예언했다. 예수님도 이 예언이 유대인들에게 성취되었고 그 이유가 백성의 마음이 완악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셨다. 바울은 성도들을 위해 하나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시어 하나님을 알게 해주시기를 간구한 바 있다. 인간의 지혜와 지식으로는 깨달을 수 없는 것을 오직 성령의 지혜와 능력으로 믿고 깨닫고 순종할 수 있기 때문이다. 우리가 복음을 믿게 된 것도 그 말씀을 믿을 능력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다. 오직 성령만이 우리가 바르게 믿고 순종할 수 있는 힘을 주신다. 그러므로 성령의 지혜와 능력을 1순위로 구하라.